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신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진리를 알게 하시고 그 진리 안에서 우리 예수님이 주신 자유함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갈라디아서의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는 자유예요. 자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데, 그런데 그렇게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고 해서 우리가 율법을 전혀 지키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삶을 사는 것이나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이나 똑같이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다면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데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면 율법의 종으로 살던 때와 도대체 뭐가 다르단 말인가? 율법의 종으로 사는 것이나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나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이 똑같다면 도대체 뭐가 다른 것인가?
율법의 종으로 살던 삶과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은 아주 많이 달라요. 뭐가 다른가? 가장 다른 것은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내 힘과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이고, 또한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율법의 종으로 산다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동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동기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의롭다함을 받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동기가 복을 받고자 하는 그런 동기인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이 야, 너가 이만큼 지켰으니까 내가 이만큼 복을 줄게? 라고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킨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삶이나 율법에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것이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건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아주 완전히 다른 것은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은 단순히 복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킨다면, 우리는 단순히 복을 받기 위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가 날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이나 율법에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나 똑같이 율법을 지키는 건 마찬가지인데 동기가 다르다라고 말씀하셨고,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가 율법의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 율법의 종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사는 것과 또 뭐가 다를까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내 힘과 내 노력으로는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연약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것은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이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들, 즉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들도 여전히 내 힘과 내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들은 더 이상 내 힘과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믿음의 사람 바울, 그 대단한 믿음의 사람 바울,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하여 자기 생명도 좋은 것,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나아갔던 그 대단한 믿음의 사람 바울, 그 대단한 믿음의 사람 바울도 로마서 칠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도다. 지금 이 고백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의 고백이 아닙니다. 그냥 별볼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은 이후로 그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정말 열심히 그 하나님 나라 확장을 해서 살았던 그 바울 사도, 그 믿음의 사람 바울 사도, 그 믿음의 사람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전하는 그 로마서에서 고백할 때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다. 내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선한 삶을 살고 싶은데 어느 순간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를 짓는 그런 삶을 살고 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어기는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 사도의 삶을 살펴봐도, 우리가 성경에 기록된 삶의 모습을 살펴봐도 어느 순간에는 바울 사도가 죄를 짓는 연약한 모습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교여행 중에 바울과 바나바가 싸우는 모습도 봅니다. 믿음의 사람 바울, 믿음의 사람 바나바, 그 둘이 막 싸우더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내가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늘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율법을 지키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어떤 순간에는 내가 그 율법을 지키지 못하더라. 내가 악을 행하더라 라고 바울 사도가 고백하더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약해요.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들만 자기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들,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도와주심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해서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르지 않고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가서 죄를 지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연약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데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도 죄를 지을 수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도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율법을 지키도록 도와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그렇게 죄를 지었을 때 그 죄에 대한 무서운 심판이 없다는 거예요. 정죄함이 없다라는 말씀은 죄에 대해서 더 이상 심판이 없다는 거예요. 형벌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가 과거에 지었고 현재에 짓고 미래에 지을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우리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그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우리는 더 이상 형벌이 없다라는 거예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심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 죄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있고 형벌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다르다는 거예요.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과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인가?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무서운 심판이 있고 형벌이 있는데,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은 죄를 지을지라도 이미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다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겐 더 이상 죄의 형벌이 없다는 거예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을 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어 그러면은 예수님 믿고 이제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으면 우리가 마음껏 죄를 져도 무서울 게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다 십자가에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죄를 지었을 때 더 이상 정죄함이 없어서 우리에게 더 이상 형벌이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를 짓고 나 죄 진 적 없어, 뭐 죄가 그렇게 뭐 문제야 라고 당당한 것이 아니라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에 따라 사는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정죄함이 없어요. 죄에 대한 형벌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죄에 대한 형벌이 없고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어떤 역사를 이루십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많은 일들을 행하시는데 그 성령님의 역사 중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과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많은 역사를 행하시는데 그 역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죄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우리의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되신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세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실 때 그 말씀과 내 삶을 보게 돼요. 그럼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는 걸 깨닫게 되고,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결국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우리가 그 죄를 회개하게 된다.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은 이제 죄를 지을지라도 더 이상 정죄함이 없어요. 형벌이 없어요. 그러나 그렇게 정죄함이 없는 삶, 형벌이 없는 삶을 산다고 해서 마음껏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은 지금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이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아, 내가 죄를 지었구나. 하나님을 슬프게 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더욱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회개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율법의 종으로 사는 것이나 율법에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것이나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건, 지켜야 하는 건 똑같은데 뭐가 다른 것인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함을 누린다는 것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더 이상 정죄함이 없고, 그렇게 정죄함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면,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면 우리에겐 더 이상 정죄함이 없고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육체의 욕심대로 죄를 짓는 삶으로 나아가서 그 죄의 형벌을 받는 율법의 종의 삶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씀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에 따라 이 땅을 살아가시는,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 내 욕심이 아니라 성령님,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에 따라 이 땅을 살아가시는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율법의 종으로 사는 사람이나 율법에서 자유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 같지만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오늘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내 생각이나 내 욕심이 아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